생활불편 ZERO! 언제나 부르면 OK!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 전남행복시대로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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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 성과 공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복지기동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김한종 의장입니다. 복지 현장의 최일선에서 봉사하고 계신 복지기동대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우수 사례를 공유 확산하기 위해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 성과 공유대회가 열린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주변에는 노인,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등 일상생활에서 불편함과 어려움을 겪고 계신 사회 취약계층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 헌신과 봉사로 힘을 모아주신 복지기동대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덕분에라는 말이 있습니다. 덕분에는 덕을 나눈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행복을 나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소외된 우리 이웃이 삶 속에서 행복을 찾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 성과 공유대회를 축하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